안녕하세요, 코치똥가입니다. 오늘은 가슴 운동을 배우겠습니다. 오늘은 푸시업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푸시업은 제일 힘들지만 제일 쉬운 동작이기 때문에 남녀 누구나 쉽게 운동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정확한 방법으로 정확히 가슴에만 운동을 하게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손을 든 다음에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가슴, 손을 너무 올리거나 내리시면 안됩니다. 항상 손은 가슴 옆에 중앙에 놔두시고 운동을 실시하면 됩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엄지손가락을 이용하고 팔꿈치를 약간 모으는 동작입니다. 내려갈 때는 편하게 내려가시고 올라오실 때 엄지손가락을 눌리면서 팔꿈치를 약간 모아주면서 쭉 올라오시게 됩니다. 엄지손가락을 왜 이용하냐면 엄지손가락과 이 근육이 가슴까지 연결되기 때문에 잘 사용하시면 파워를 더 낼 수 있고 가슴 안쪽까지 채울 수 있습니다. 팔꿈치를 모으게 되는 이유는 가슴 안쪽과 바깥쪽에 라운드를 만들기 때문에 좀 더 풍성한 가슴을 만들 수 있습니다. 제가 한번 시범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어깨 넓이보다 약간만 넓힌 다음에 엄지손가락 이용해서 쭉 내려가신 다음에 엄지손가락 힘 주시고 팔꿈치 약간 모으시고 하나, 엄지손가락, 팔꿈치, 둘, 셋, 넷, 다섯. 푸시업이 힘드신 분들, 분들은 무릎을 꿇고 하나, 둘, 셋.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어깨가 뒤로 빠지면 안 돼요. 어깨가 뒤로 빠지게 되면 어깨 운동과 부상이 있기 때문에 주의하시고 항상 손은 가슴 중앙 옆으로. 하나, 둘. 그렇게 되면 밑가슴부터 가운데까지. 그러니까 엄지손가락을 잘 쓰셔가지고 이 라인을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게 포인트고요. 팔꿈치를 붙인 다음에 내려갈 때는 편하게 내려가시고 올라오실 때 팔꿈치를 약간 모으시면 이 안쪽까지 다 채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푸시업만으로도 가슴을 충분히 키울 수 있고 굳이 벤치프레스나 다른 운동이 필요 없이 초보자분들은 푸시업을 매일 하셔도 충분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남성분이 푸시업을 하면 좋은 점은 멋진 근육을 만들 수 있고, 여성분들이 푸시업을 하게 되면 제일 좋은 이유는 유방암 예방을 하기 때문에 꼭 남녀 누구나 집에서 간단하게 푸시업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